내 아버지는 무릎이 늘 마치 얼음덩어리 같았고 비가 오는 날이면 온밤을 앓으며 잠들지 못하셨어요. 서울의 가장 유명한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셨지만 정형외과 전문의는 약을 처방하지 않고 우리에게 이 자가발열 쑥 무릎 보호대를 추천해 주셨어요. 아버지가 착용하신 순간 그것은 스스로 발열을 시작했어요. 단 일주일 만에 과거에는 일어서는 것조차 힘들었던 그 남자가 공원에서 가볍게 산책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 보호대는 지속적으로 열을 발생시키며 그 열기는 표면에 머물지 않고 농축된 쑥 추출물과 함께 수많은 따뜻한 바늘처럼 피부를 뚫고 관절 깊숙이 스며들어요. 지속적이고 깊은 물리 열 치료를 통해 한기를 완전히 몰아내고 회복시켜요. 두께는 고작 3mm로 바지 안에 착용해도 전혀 티가 나지 않아요. 아버지는 이제 교회를 가시든 오래된 친구들과 남산을 오르시든 항상 착용하세요. 마치 24시간 지속적으로 발열하는 개인 물리치료사 같은 존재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광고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 아버지와 같은 고통을 겪는 수많은 분들이 조속히 회복되길, 그리고 진정으로 회복될 수 있음을 알리고 싶어요. 이 제품은 전문가 채널을 통해 최초로 한국 시장에 진입한 것으로 재고가 매우 제한적이에요. 망설이지 마세요. 사용하시면 반드시 저에게 감사할 거예요.